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무한의 계단이라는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무한의 계단은 전에 한번 올렸었죠? 한번 한 거? 일단 먼저 여기에 모드가 많더라고요. 이 생긴 게 릴레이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 캐릭터가 보면 제가 다 거의 잡을 것 같은 거고, 색으로 만약에 오잖아요. 그럼 제가 떨어져요. 이렇게 상대가 떨어지면은 이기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떨어졌다 이러면 제가 졌어요. 어, 그 다음은 제가 하드 모드 말고 이거 뭐냐, 백만 볼트 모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죽어요. 전기를 닿으면. 아, 아깝다. 이게 제가 구십팔까지 갔었어요. 아쉽게. 음, 이번엔 어, 이백 타임 모드, 아니 아니 하드 모드로 해볼까요? 하드 모드? 제가 이거 그 뭐였지? 얘를 얻어야 되거든요. 무에타이로 할게요. 제가 그렇게 않아요. 기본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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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정도거든요. 이 움직이는 게 너무 시끄러워서 이게 아, 그냥 움직일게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잘 못해요. 무에타이로 하면. 어, 무에타이로. 지금 제가 마라토너를 얻었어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움직일 때마다 물이 있죠, 막. 아니요, 이거 제가 뭐냐, 릴레 모드 할 때 자기가 없는 그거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 만약에 그 캐릭터를 잡으면은 그걸 얻어요. 저 해봤, 마라톤 없었는데 얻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는 두 개 못했고, 여기는 꽉 찼고요. 여기도 꽉 찼고, 여기는 아직 못 찾고요. 여긴 한참 멀었고, 여기도 멀었고, 여기는 한 개만 채우면 돼요. 무에타이로 일단 할게요. 음, 그리고 나다람쥐 좀 있으면은 다 돼가요. 어, 제가 파도 모드를 해볼게요.
이거는 소래를, 이건 만약에 몸이 파도, 파도에 잠기면은 떨어지는 거예요. 아, 이백십일 갔습니다. 뭐죠? 보물상자 보상받을게요. 뭐가 두구두구두구. 상, 상어소포가 있어요. 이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했더니 신기한 뭐 많더라고요. 좀 보여드릴게요. 새로 생긴 게 일단 여기 넘어가고 이런 건 다 있던 거예요. 일단 생긴 것만 보여드릴게요. 얘가 생겼어요. 마라토너하고 저 이거 럭셔리 래퍼가 있어요. 되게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일일이 다 넘겨야 해요. 비건은 원래 있었고 검투사 있었고 미친과학자 어 요가 강사가 생겼어요. 산악인도 생겼고 나무꾼도 생겼고 프로레슬러도 생겼고 지휘자랑 설린도 생겼고 광부도 처음 봐요. 에스키모도 처음 보고 파라오도 처음 보고 원시인도 처음 보고 하스 이거 처음 보고 얘도 처음 보고 얘도 처음 보고 처음 보고 처음 보고 처음 보고 인어 왕자래요. 얘도 처음 보고 테마도 처음 보고 손오공도 처음 보고 이것도 처음 보고 조련사랑 끝이에요. 되게 신중히 해야 해요. 느리게 가볼게요. 되게 신중히 해서 좀 저는 소리 뭐 시끄러우면 잘 이런 거 죽어요. 이렇게. 공짜 엘리베이터 이거 쓰고 어머 시끄럽 죄송합니다. 좀 한번 사백을 도전 피브이피도 해볼게요. 저는 늑대인간으로 피브이피를 허니허니라고 해놨어요, 닉네임.
파도 모드로 안 하고 무한 모드로 해서 피브이피로 한 세 판을 할 거예요. 저는 사백십사 번에 읽었습니다. 이 늑대로 변해요. 그래, 늑대 인간이. 왜 늑대 인간이 늑대 인간이냐면 이게 원래 인간이었다가 늑대로 변하잖아요. 늑대로 변하면 이게 잘 못해요. 왜냐하면 늑대로 변하면 몸집이 커지고 이게 좀 안 보여요. 이 판만 하고 딴 사람이랑 하겠습니다. 어, 늑대로 변해서 이렇게 변해요. 이게 빨간, 빨간색이 다 차면 이 인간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졌어요. 어떡해요? 딴 사람이랑 하겠습니다. <gasps> 천오백오십이 번을 이겼대요. 제가 질 것 같은데요. 그리고 빠를 것도 같고. 잘하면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 운빨로. 아, 너무 이게 늑대가 잘 안 보이는 게 단점이에요. 계속 안 보다가 얘로 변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죠? 이번. 음, 두 판까지 했습니다. 한 판만 더 하면 돼요. 삼십육 번? 전 금색 운동화가 갖고 싶어요. 아, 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봤는데요. 네, 그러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